안녕하세요. 하루 한 페이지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기준으로 달라진 기초연금 제도에 대해 시니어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 나도 받을 수 있을까? 얼마까지 받을 수 있는지, 신청은 어떻게 하는지 이런 궁금증 많으시죠? 특히 올해에는 선정기준액이 인상되고 지급 금액도 조정되면서 기초연금 대상이 더 확대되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육십오 세 이상이라는 이유만으로 모두가 받는 건 아니라는 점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기초연금의 모든 걸 설명드릴게요. 먼저 이천이십오 년 칠월 기준으로 적용되는 기초연금의 기본 개념부터 정리해드릴게요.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인 분들께 매달 일정 금액을 현금으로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이는 노후의 기본 생활을 돕기 위한 정부의 핵심 복지정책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개편에서 가장 큰 변화는 두 가지입니다. 바로 선정기준액의 인상과 월 최대 지급액 조정입니다. 먼저 선정기준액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를 판단하는 소득인정액 기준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단독 가구는 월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 부부가구는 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면 신청 자격이 주어집니다. 이는 지난해보다 약 칠 퍼센트 인상된 기준으로 더 많은 시니어분들이 수급 대상에 포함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월 최대 지급액의 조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일반 수급자는 최대 삼십이만 원, 소득 하위 이십 퍼센트 이하에 해당하는 분들은 최대 삼십사만 팔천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들이 실제로 받을 수 있을까요? 기초연금은 단순히 나이만으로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대한민국 국적 보유, 국내 거주, 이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면서 소득인정액이 선정기준액 이하일 경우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득인정액은 단순히 월급이나 연금만 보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벌어들이는 돈에 가지고 있는 재산의 가치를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까지 더해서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시가 일억 원짜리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면 그 재산은 일정한 기준에 따라 소득으로 환산해 계산됩니다. 즉, 단순히 소득이 없어요라고 해서 무조건 받는 건 아닙니다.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기초연금은 직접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장소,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 또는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준비, 서류, 신분증, 통장, 사본, 배우자 관련 정보, 추가로 필요할 수 있는 소득재산 증빙 서류, 신청 시기. 생일이 속한 달의 한 달 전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구월 생일이면 팔월 일일부터 신청할 수 있죠. 신청 후에는 국민연금공단에서 자격 심사를 진행하고 보통 일에서 이 개월 이내에 결과를 통지받게 됩니다. 주의사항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첫 번째, 소득인정액이 기준을 넘으면 중지될 수 있어요. 매년 소득이나 재산 변동이 생기면 수급이 중단될 수 있으니 재산 증식 시에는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타복지제도와 중복 가능 여부. 기초생활수급자이거나 국민연금이나 유족연금 등 다른 연금을 받고 계신 경우 일부 감액되거나 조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초연금이 완전히 중단되는 경우는 드뭅니다. 세 번째, 배우자도 받을 수 있을까? 부부 모두 조건을 충족하면 부부 감액 기준 하에 각각 수급 가능합니다. 단, 부부 합산 기준으로 소득인정액을 산정하기 때문에 부부 중 한 명의 재산만 많아도 둘 다 수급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매년 정기 확인 필요. 기초연금은 신청 후 끝이 아니라 매년 정기적으로 자격을 다시 심사합니다. 주소 이전, 재산 증가, 외국 체류 등으로 자격이 변경되면 지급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국민연금 수령액이 적을수록 기초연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의 관계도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을 한 달에 삼십만 원 이상 받는 분들은 기초연금에서 일부 감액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국민연금을 전혀 받지 않거나 십만 원 이하로 받는 분들은 기초연금이 최대치로 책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더 쉽게 이해해 보겠습니다. 사례 일 수급 성공. 육십팔 세의 박모 어르신은 은퇴 후 별다른 소득 없이 자녀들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재산은 오래된 주택 한 채와 월 십오만 원의 국민연금 수령액이 전부입니다. 이 경우 소득인정액이 선정기준 이하로 계산되어 기초연금 월 삼십이만 원 전액 수급 대상이 되었습니다. 사례 이 수급 실패. 육십육 세 이모 어르신은 단독 가구이며 은퇴 후 이억 원대 아파트에 거주 중입니다. 소득은 없지만 재산 환산액이 높아 소득인정액 기준을 초과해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이처럼 단순한 소득 외에 재산도 중요한 평가 항목입니다. 자주 묻는 질문 리스트. 육십오 세 생일이 이번 달인데 지금 신청하면 받을 수 있나요? 아닙니다. 생일이 속한 다음 달부터 받을 수 있으므로 생일 한 달 전부터 미리 신청하셔야 합니다. 국민연금을 받고 있는데 기초연금도 받을 수 있나요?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국민연금 수령액이 많을수록 기초연금에서 일정 금액이 감액될 수 있습니다. 신청 안 해도 자동으로 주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기초연금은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배우자와 둘 다 받을 수 있나요? 가능합니다. 다만 부부 합산 소득인정액이 기준을 넘지 않아야 하고 부부 감액 기준이 적용되어 각각 최대 금액보다 소폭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 외 함께 알면 좋은 연계 정보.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은 전기료 할인, 교통비 지원 같은 지자체 복지 혜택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즉, 기초연금 수급자는 지방자치단체의 각종 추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우선 대상이 되는 셈입니다. 예를 들어 일부 지역에서는 기초연금 수급자에게 분기별 에너지 바우처, 건강검진 추가 비용 면제 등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기초연금은 단순한 현금 지원을 넘어 다른 복지와 연결되는 시작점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지금 신청 대상인지 애매하신 분들은 백이십구 번 보건복지상담센터나 주민센터 복지 담당자와 상담을 먼저 받아보시면 정확한 진단과 신청 가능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제도가 왜 생겼을까요? 우리나라는 고령화가 매우 빠르게 진행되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많은 어르신들이 노후에 충분한 소득 없이 살아가고 계십니다. 정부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육십오 세 이상 저소득 어르신들께 기초생활을 지원하고자 기초연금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제도는 단순한 용돈이 아니라 노후의 안정된 생활을 위한 사회안전망의 한 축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자주 나오는 오해 바로 잡아드립니다. 기초연금은 국민연금 받으면 못 받는다. 아닙니다. 국민연금 수급 여부와 관계없이 신청 가능하며 수령액에 따라 기초연금에서 일부 감액만 될 수 있습니다. 집이 있으면 무조건 탈락이다? 아닙니다. 집이 있어도 재산 환산 기준 이하이면 수급 가능합니다. 또한 주거용 일 주택에 대해서는 일부 공제가 적용됩니다. 육십오 세 넘으면 자동으로 받는 거다? 아닙니다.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절대 받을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아래 내용 중 세 개 이상 해당된다면 신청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이다. 국민연금 수령액이 월 삼십만 원 미만이다. 혼자 살거나 부부만 사는 단독 가구이다. 소득은 없고 재산도 많지 않다. 별도의 임대소득이나 금융소득이 없다. 집은 있으나 전세 혹은 자녀와 동거 중이다. 최근 건강보험료가 많이 나오지 않는다. 지금이라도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가셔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신청부터 심사까지는 보통 한두 달 정도 걸리며 수급이 결정되면 매달 이십오 일 전후로 계좌로 지급됩니다. 오늘 내용 요약드립니다. 기초연금은 육십오 세 이상 저소득 어르신께 매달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기준 단독 가구 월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가구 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가 신청 가능 기준입니다. 수급자는 최대 월 삼십이만 원에서 삼십사만 팔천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과 중복 수급 가능하지만 일부 감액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직접 해야 하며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서 접수 가능합니다. 소득인정액 계산 시 재산도 포함되며 매년 자격 재심사를 받습니다. 기초연금 수급은 다른 복지제도와 연계 혜택도 많으니 꼭 챙겨보셔야 합니다. 기초연금은 단순히 돈을 주는 제도가 아닙니다. 시니어분들의 삶을 안정적으로 지켜주는 중요한 기본소득 제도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지금 가까운 주민센터에 문의해보세요. 혹은 자녀분과 함께 신청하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함께 건강한 하루 천천히 걸어가요. 하루 한 페이지는 시니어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매일 한 걸음씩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정보를 더 많은 분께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